여러분, 정지된 화면이 아닙니다. 저 두유 뒤편에 보이는 우유가 누워있는 거 보이십니까? 꼬랑지를 샬레샬레 흔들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바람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 두유도 조금 더워요. 우리 두유는 왜 저렇게 난다만 할까요? 네? 힘들게 왜 저렇게 날라고만 할까요? 지금 보셨습니까? 우유 꼬랑지 흔드는 거. 우유도 더운가 봅니다, 오늘은. 우유씨, 아이고 예쁜 피부 좀 보여주세요. 아유 예뻐라. 진짜 예뻐요. 우유는 누구 닮아 그렇게 이뻐요? 저 두유는 미워요. 두유는 바보예요. 바보 고양이에요. 그만 좀 하세요. 난다 좀 힘들어 죽겠어요. 자, 이만 끊을게요. 안녕히해요. 우유 보여주려고요.